음. 어, 일단 호로, 토론토, 어, 토론토 홈에서 어, 전승 중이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칠 연승 중으로 뭐 지난 유타전에서도 꽤나 뭐 잘했어요. 어, 굉장히 잘하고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토론토가
너팜님 추천 감사합니다.
확실히 뭐 주전 벤치, 음, 나름 수비도 괜찮고, 어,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뭐 지금 토론토도 지금 조금 스퍼트를 올리고 있고, 지금 밀워키 거의 다 따라잡아가죠. 어, 다 따라잡은 가-, 상황이다 보니까 마이애미가, 마이애미랑 지금 게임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스튜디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불꽃복구세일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세일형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힘내라.
너만의 오닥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음. 게임 차이가 별로 안 나다 보니까 오늘 조금 지게 되면은 토론토도 어, 앞으로 일정 자체가 만만치는 않거든요. 토론토가. 어, 다음 경기 때 휴스턴 만나고 그 다음 경기 때 필라 만납니다. 예, 필라 원정이야. 어. 만나다 보니까 뭐 그래도 홈에서는 조금 오늘 마이애미 상대로 승리를 챙기고 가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예, 아닌가 라고 생각해요. 어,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가, 마이애미 또한 홈에서는 전승 중이야. 어, 근데 원정에서 안 좋아. 뭐 그렇게 안 좋죠. 어, 원정에서 조금 힘을 뺄 경기는 힘을 뺍니다.
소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이날 뭐 휴스턴한테 지고, 어, 조금 살짝 강팀들한테 좀 패배하는 모습들이, 어, 지금 자주 노출되고 있죠. 뭐 레이커스, 어, 샬럿, 휴스턴, 음, 그리고 지난 브루클린전에서도 질 뻔했어.
틱광두 바 문타더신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날. 예, 어제 아래 새벽에. 예, 이날 진짜 막판에 일 분인가
파리님 별풍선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파리 형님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걸려들었어. 고맙습니다. 표 보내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일 분 이 분 남기고 나서
썩적 샤댕 나긋나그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버틀러, 예, 버틀러 활약 덕에 이기긴 이겼어. 예, 이기긴 이겼어. 이기긴 이겼는데 뭐 어쨌든 조금, 어, 이 경기는 브루클린한테
에프아이엘에이 삼팔이오님 별풍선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끌려다닌 관계야. 어. 예. 초반부터 계속 끌려다녔어요. 계속. 어. 게임 체인저가 몇 번 안 됐어. 어쨌든, 음. 어쨌든 지금 원정에서의 마이애미는 조금 음, 막 그렇게 물론 물론 잘하지만 어, 홈에서 보다만큼은 아니다. 어, 홈에서만큼의 경기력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게다가 내일 back-to-back으로 보스턴전이 있습니다. 예, 좀 타이트하죠. 그리고 드라기치는 없고. 예. 그래서 뭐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어, 그래도 홈에서 토론토가 잡아주지 않을까, 어, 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경기는 토론토 승 보겠습니다. 아이고 파리 형님, 삼팔이오 형님, 아이 또 오십팔 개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표 바로 보내드릴게요 형님들.
꾸꾸 십사 물결표 찌질일일이 엠유에스씨엘이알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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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그리고 다음 경기, 음, 뉴올이랑 댈러스. 예, 이 경기가 조금 나는 재밌을 것 같아. 저는 이 경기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햇살 맑은 집 오케이이알알아이 정신이 번쩍 알록달록 구십일 년 송파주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 경기 뉴올 토론토 티엔티 경기입니다. 티엔티 경기입니다. 티엔티 첫 번째 경기야. 오늘 티엔티가 두 경기 있거든요. 음. 이게 첫 번째 경기고, 두 번째 경기는 클리퍼스랑 포트리아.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두 번째 티엔티 경기입니다. 음. 이렇게 있는데, 자 봐봐. 뉴올리언스 답 없어. 음. 지금 보면은 뭐 오 연패 기간 동안 오클한테도 이날 제가 이날은 제가 나눠먹기 안 잡았죠. 어, 안 잡았는데 오클한테 뭐 이 연전 다 내주고, 지금 뉴올의 문제점은 사 쿼터, 예, 클러치 상황에서 클러치에서 너 못해. 음. 경기 보잖아요. 그래도 초반에는 좀 비벼.
마세라티 님 별풍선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초반에는 항상 사 쿼터 때 무너집니다. 음. 마세라티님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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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랜도의 전력은, 아, 지금 뉴올의 전력은 전력으로 댈러스를, 아니, 뉴올, 뉴올, 뉴올 말을 잘못했네.
보건비둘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댈러스를 꺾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음. 근데 지금 댈러스는 존나 잘하고 있죠. 지난 경기 레이커스도 꺾었어.
팬하트 남양 시스사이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분위기 최고조야. 음, 분위기 최고조야. 돈치치 존나 잘하고 있잖아.
근데 저는 이 경기는 뉴올 역배승 봅니다. 네, 이 경기는 뉴올 역배 볼게요. 스토리 깔려있냐고? 없어. 음, 딱히 스토리는 없어. 네. 저희 뉴올 역배 볼게요. 음, 이유는 있어. 이유는. 네. 이유는 일단은 이게 형님, 형님들 배터들이 음, 배터들이 가장 손대기 쉬운 경기 중에 저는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봐봐. 댈러스, 어, 씨발 존나 잘하네. 강팀도 꺾고 되게 잘하네. 어, 분위기 좋지. 게다가 레이커스도 꺾었네.
더 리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게다가 상대는 오 연패 중인 댈러스야. 아, 그 뉴올이야. 음. 그리고 댈러스는 내일 back-to-back으로 미네전이 있어. 미네전.
행복돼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티엔티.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데이터. 티엔티 경기 시 올 시즌 뉴올 전승 중입니다. 음. 이상하게 얘네들이 존나 못하거든? 데이터가 안 좋아.
라플로스의 스테이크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존나 못하는데 덴버 이날 티엔티 경기였거든. 덴버전 뉴올 이겼어. 이날 이겼습니다. 이날. 그리고
유카돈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때, 아 이때 언제지? 피닉스전. 어, 이때도 아마 티엔티 음, 이겼어. 네. 티엔티전에 이유는 모르겠어. 강해. 네.
타이거즈홀릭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유는 모르겠어. 뭔 소리야. 문방꿀이네 느낌 왔다. 그럼 반대로 가라 이 새끼야. 늘이 뭐야. 반대로 가 그러면. 어쨌든 음, 지금 게다가 이런 거에다가 and 커버스 일 위. 음.
저 이거 무시 못한다. 그리고 아니 댈러스가 이길 거면은 형님들 이거 해외 기준점이, 음? 해외 기준이 별로 안 높아. 좀 수상하지 않아요? 배당도, 배당도 댈러스가 초기 배당이 일 점 육 초반이었어. 음. 해외 기준점 삼인가 사인가 밖에 안 돼. 음. 어쨌든, 어, 지금 댈러스 쪽으로 현금 흐름 자체도 많이 가고 있다. 예. 저는 어쨌든 이 경기는, 어, 뭐 물론 전력적으로는 전력적으로, 어, 다가가면 뉴올이 이길 수가 없어. 이기기 힘들어. 음, 힘든데 좀 이런, 이런 게 깔려 있다 보면은, 어, 티엔티 경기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뭐 어쨌든, 어, 저는 이 경기는 뉴올 역배 보겠습니다. 뉴올 역배 볼게요. 에이?
예지연비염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내줄게, 보내줄게. 기다려, 씨. 물 한 잔만 먹고 갈게. 아니 이게 내가 이 할 사람, 이 미리 신청하실 분들은 미리 하세요. 제가 분석 중에 중간에 보내버리면은 끊기잖아. 매니저를 제가 고용하긴 할 건데 지금 아직 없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미리 미리, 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샤짜 가미조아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표 보냈습니다. 아, 표 보냈습니다. 아, 당연히 전력으로, 전력이나 경기력 보면은 당연히 댈러스 산, 갈 수밖에 없어. 어, 댈러스 손. 근데 나는 오늘 저는 댈러스 안 갑니다. 맞습니다.
하이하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헤아인이 한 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샌안토니오랑 휴스턴, 어, 이 경기는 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아, 지금 샌안토니오 뭐 알지, 알드리지, 예, 오늘 알드리지도 안 나오죠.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 어, 좀 힘들 것 같아. 어, 개인적으로는 뭐 알드리지도 없고 지금 그렇다고 지금 경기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어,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또 최근에, 어, 연패하다가 또 최근에 또 두 경기에서 나름 또 분위기 전환을 또 성공했습니다. 아, 또 하든이, 하든이 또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샌안으로서는 휴스턴을 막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왕대박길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 경기는 휴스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덴버랑 레이커스. 아, 이 경기가 좀 어렵기도 어렵고 재밌기도 재밌겠죠. 어. 자, 지금 덴버. 음, 덴버 잘하고 있어. 물론 이제 지난 경기 때 세크한테 이날 연장 가서 졌나? 뭐 어쨌든, 어, 어쨌든 한번 발목을 잡혔고, 그리고 레이커스 또한 지난 경기 때 좀 되게 아쉬운, 음, 아쉬운 경기력으로 뭐 턴오버도 좀 많았고, 음, 돈치치도 못 막았고, 음, 졌어.
인천배츠 님 추천 감사합니다.
결국 연승이 끊겼어. 어쨌든 한번 지게 돼 있는데 조금 이날 진 거는 조금 뭐 저도 이날 틀렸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틀려 되게 아쉽다. 음. 자, 레이커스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파더 공칠님 추천 감사합니다.
레이커스. 예. 자, 물론 양팀이 지금 덴버랑 레이커스가 어, 솔직히 뭐 홈에서 어, 그나마 홈에서 지금 덴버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건 사실이야. 예. 홈에서 지금 뭐 연승 중이기도 하고, 어, 뭐 강팀들 뭐 휴스턴, 보스턴, 어, 강팀들 상대로도 꺾었죠. 예. 꺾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홈 덴버 무시 못해. 무시 못하는데 뭐 오늘 갈매기가 나오는 상황에서 어, 솔직히 말해서 갈매기가
편하떼쟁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나왔으면 안 갈라 했어. 음. 안 나왔으면 안 갈라 했는데, 어, 그래도 지금 레이커스가 지금 일 등 달리고 있고, 어, 그리고 오늘 갈매기가 나온 상황에서는 저는 이 경기는 레이커스 역배 봅니다. 음. 물론 이제 좀 해외 기준점 자, 해외 배당 자체는 조금 덴버 쪽이긴 하지. 어, 덴버 쪽으로 어, 보는 뭐 오즈들이 어, 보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이게 레이커스가 레이커스가 내일 back-to-back으로 유타전이 있거든. 유타전? 어. 유타전이 있어. 유타전. 예. 그렇다 보니까 만약에 오늘 경기 지게 되면은 솔직히 back-to-back 유타전, 덴버 원정 갔다가 back-to-back 유타전 이 가는 거 자, 조금 진짜 자칫 잘못하면 삼 연패? 레이커스가 삼 연패? 오바 까면 먹나? 니 조시나 까라 이 새끼야. 끄지라 미친놈아. 또라이 새끼 아니야. 나가 이 새끼야. 조시나 까라 이 새끼야. 씨. 뭘 오바를 까. 빙신 같은 새끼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사설 발언하면 바로 강타합니다.
브이쓰리 꼴대우승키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레이커스가 솔직히 뭐 내일 유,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예. 내 개인적인 스토리는 뭐냐면 스토리는 지금 덴버랑,
배추사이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지율님 오팔 개 감사합니다. 이거 분석 끝나고 보내드릴게요.
강지율님 별풍선 오십팔 개 감사합니다.
예. 근데 개인적인 스토리는 제 개인적인 스토리거든요. 개인적인 스토리. 어. 지금 덴버랑 클리퍼스랑 게임 차가 안 나. 예. 지금 일 위, 일 위 레이커스랑 두 게임 반차.
정구어 공공팔팔 엘큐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두 게임 반 차이 나는데, 만약에 오늘 레이커스가 덴버 잡아주고, 음, 클리퍼스가 포틀 잡고, 음, 이러면은 클리퍼스가 이 위로 올라가거든. 이 위로. 그럼 또 일 위 싸움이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 예. 조금 재밌어지지 않을까. 음. 어쨌든 뭐 저는 이렇게 지금, 어, 짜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내일, 어, 유타 back-to-back전이 있는 레이커스가 덴버 상대로, 어, 이기는 그림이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아, 그리고 전력적으로도 뭐 인사이드, 음, 인사이드 하, 안 밀린다고 봐요. 예.
는 에이치에이알유 는님 추천 감사합니다.
솔직히, 솔직히 뭐 외곽 수비라든지 골밑 수비라든지, 어, 저는 덴버한테는 오늘 뭐 밀릴 만한 전력도 아니고, 예, 그리고 지금 딱히 덴버, 덴버에서는 르브론을 제어할 만한 좀 카드가 좀 부족하지 않나. 예. 음, 이 경기는 레이커스 볼게요. 아, 레이커스 보겠습니다. 어, 이 경기 길게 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아, 클리퍼스가 지금 뭐, 하, 뭐 샌안전엔 졌지만, 어, 그래도 뭐 워싱턴, 워싱턴전 좀 분위기를 또 전환을 했고, 어, 그리고 뭐 어쨌든 포틀랜드도 조금 뭐 시카고랑 오클, 어, 얘네들 잡아가지고 삼 연승을 기록했는데 여전히 원정 성적 안 좋고, 어, 또 수비가 강한 클리퍼스 상대로는 조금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클리퍼스 어, 보고 땡!
정열이 머스카님 추천 감사합니다.
끝! 음. 끝. 자, 추천 빨리 눌리도 가자.
도시 곰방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문타 건승이 어서오고. 지율님 쪽지 보내드릴게요. 지율님 쪽지 보내드렸습니다.
투더나인 달봉 천삼십 포르쉐 구일일 피에스 에스티 일이오 가을밤 야농 닥스공삼 잡초구이 말밥 이십 님좀짱이랑 야생꽃님 추천 감사합니다.
불꽃 복구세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문타야 쪽지는 뭐냐?
아, 이거 오십팔 개 후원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 아침에 뭐, 뭐 출근 시간이라든지 바쁘잖아. 갖고 오십팔 개 후원하시는 분들께 제가 표, 예, 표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형님. 예. 형님도 보내드릴까요? 형님 여덟 개만 더 주면 되는데. <clears throat> 댈러스 찍고 시작했는데 문탄이 분석 듣고 고민된다고? 아, 근데 이거는 진짜로 그냥 제, 제 개인, 그니까 댈러스를 분석한 게 그 제 개인적인 생각, 생각이라 그냥 느낌이랑, 그러니까 전력 분석보다는 제 느낌이랑 촉이 더 많이 들어간 경기예요.
어싸싸사팔팔 백매력의 밑줄을 별표 쌍나니까 추천 크레이지도그 플레이어스타 우야뽀뽀 너 때문에 살고 피비꺼버리 지적인 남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티엔, 진짜로 티엔티 경기 때 뉴올이 전승 중인 건 사실이고. 예.
불꽃 복구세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하물결표 아니 난 문타마는 그러지 말길 잘했는데.
뭐라고? 아니 뭘 그러, 내가 뭐 미션 받는 건 아니잖아 형님.
지존 하늘 자네님네 날라 날라 푸르덩 물결표 샤이가이 공칠공칠 구천억 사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아침에 바쁜 분들을 위해서 그거 열렬 형님도 다 오케이 했는데, 시청자분들도 다 오케이 했는데, 이 부분은 다 오케이 했는데, 표 그냥 표, 표 뭐 보내는 거는 괜찮다고 했는데.
베넘페이 드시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오늘 라울이 풀타임 뛰네.
이칠공공칠 제이에스에이치 크크 알랑가몰랑 십 사우스포징 다이오티 몽롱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라울이 출전, 시-, 출전 제한 없네. 나오네요. 오늘 복귀전을 가지네. 아, 이러면 더 불안한데 씨. <laughs> 아이, 누구 복귀한다 하면은 존나 불안해. 아, 누가 복귀한다면 더 불안해. 아, 나만 그래? 누가, 누가 나온다 이러면은, 아, 씨, 더 불안하냐.
아토믹 밑줄 지지 에치오츠님 추천 감사합니다. 불꽃 복구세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럼 나도 보내주라.
아이고 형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 분석하는 동안 문타, 문타 열심히 씹으리는 동안 이백 개 찼나.
거미 팔팔팔팔 가자하노이 뻐꾸기 사 말랑야들 포카스톡 앙하앙기국 거짓실 동동 고개넣기 후아앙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색별표 카니아 사백이십 꼬량주 반주허자 칠 은근슬쩍 훈남인데 암조땅 아우토반 십구 중 한턱사 목별표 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턱사님 일곱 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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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형님. 자, 자, 쭉 적어줄게. 음, 쭉 적어줄게.
다대포돌고래 삼형님 보스님 구팔팔 슬픈 까마귀 추억님 추천 감사합니다.
디트 승, 워싱턴 승, 토론토 승, 아, 올랜도 승, 올랜도 역배승, 토론토 승, 그리고 뉴올 역배승, 그리고
제재 천이백삼십사 플레이팅 고기 반찬 꿀맛 프라이업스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휴스턴 승, 레이커스 역배승, 클리퍼스 승. 어, 이렇게 봅니다. 어, 이렇게 보고 있고, 별 공개는 빨리 추천 눌리도 빨리 공개하고 가게. 음, 유튜브 끈다.